본인들도 인생 좀 즐기고 살았으면 좋겠어.
아유, 그쵸.
너무 무거웠어.
지금까지
아직도 해탈을 못해. 내 무게도 좀 내려놓고 본인 자신도 이제 뭐 천년만년 살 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제 조금 본인들 인생을 좀 살았으면 싶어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저희 또 64년생이시죠. 우리 62세가 되신 우리 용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이 62세라는 나이까지 우리 용띠분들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고집 세게 걸어왔지. 내 고집 때문에 많이 힘든 과정을 겪고 걸어왔지. 어? 이분들은 어려서부터 고집이 좀 있어. 그래서 내가 이쁨을 받고 사랑을 받을 것도 조금씩 밀어내는 경향이 있거든. 그리고 내가 너무나 이게 고집도 있고 직성도 있고 진짜로 용 대가리가 되고 싶은 거야, 용 머리가. 그래서 많이 본인들이 노력을 많이 했어. 어? 노력도 많이 하고 고생도 많이 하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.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막 어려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크게 막 부모 덕을 봤다, 형제 덕을 봤다, 무슨 남자 덕을 봤다 이런 말씀이 잘 안 나오시네. 어? 이분들도 마음의 무게가 컸어. 내가 끌고 가고 싶고 내가 웬만한 거 눈에 안 차고 양에 안 차. 어? 그래서 나도 막 노력을 하려고 막 열심히 일들도 해봤고 고생들도 많이 해봤고 부모한테 퍼주기도 많이 퍼주고 형제한테 퍼주기도 많이 퍼주고 이분들이 한 번씩 이렇게 있을 때는 배포 있게 쓰거든. 또 벌을 때도 순간순간 배포 있게 벌어. 또 나갈 때도 또 배포 있게 나가. 어? 그게 문제지. 안 나가야 되는데 금전이라는 건 벌어들였는데 돈 냄새도 나고 돈도 만져도 봤다 다뤄도 봤다 하는데 지키질 못했다 그러셔. 금전을 내가 재물을 지키지 못했다. 그래서 시련 아닌 시련, 타락 아닌 타락도 해보고 다 단계 이 정도 나이 돼서 뭔들 없었겠어. 마음고생도 해보고 인간고생도 해보고 상처도 받아보고 아픔도 겪어봤고 그렇게 해서 다 이렇게 살아온 과정이야. 어려서 마음고생들 육신고생 많이 하신 분들이야.
그러면서 이분들은 초년에서부터 고생을 좀 많이 해오셨던 분들이에요.
그렇지.
그럼 이분들은 뭐 자수성가를 하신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?
그런 분들이 없다고 볼 수가 없어. 근데 막 10분이면 10분이 다 성공했다가 아니야. 한 번씩 내리막을 탄다고 분명히 말씀이 나오셔. 벌어들일 때는 내가 금전 돈 아쉬운지 모르고도 들어왔다가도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재물이 뻥 하고 날아갈 때가 많았어. 그래서 지키질 못했다 하시는 거야. 그러다 보면 다시 새로 시작을 해서 단계 단계 또 올라가려고 노력들을 하거든. 머리도 많이 쓰는 분들이야, 이분들은. 머리가 나쁜 분들이 아니거든. 머리도 좋고 또 인정도 많고 베풀 때는 막 왕창 베풀어. 그래서 푹 질르는 거야. 그러다 보면 재물이 또 어느 순간에 내리막을 쫙 타 있고. 근데 막상 내가 아쉬워서 나 좀 도와주세요 하면은 누가 손 안 잡아줘.
이분들이 막 살갑게 막 이렇게 막 하는 분들은 아니거든. 성격대로 그냥 막 직성대로 막 그런 분들이라 입으로서 사람을 막 마음에서 예를 들어 마음에 움직여야 되잖아. 살갑게 막 살랑살랑 해가지고 재물을 빼낸다든지 이런 게 없어. 그러다 보니까 내 거 죽어도 <laughs> 좋은 소리를 못 들어. 어? 그게 항시 내가 손해다 그러셔. 어? 내가 손해고 내가 아팠고 그런 쪽으로 들어오셔.
아, 그럼 선생님, 이분들 배우자 때문에 힘들었던 경우도 좀 많았을까요?
많지. 솔직히 이별한 분도 많어. 웬만한 사람하고 사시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초년에 결혼해서 산다 이 말이야. 어? 처음에는 좋아서 만났을지 모르는데 살아가면서 자손 낳고 살다 보니까 이거는 내 양에도 안 차고 내 성에도 안 차고 이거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. 솔직히 신랑 떡은 별로 없어. 왜 없냐? 내가 양이 안 차기 때문이야. 내가 양이 안 차기 때문에 내 직성, 내 성을 채우려고 내가 막 또 앞을 서야 되거든. 그러다 보니까 고생을 내가 사서 하는 거야. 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가장이 돼 있어. 응? 그래서 오히려 내가 내 복을 놔버리고 내가 내 고생을 끌어들여 산 분들이 많거든. 이분들은 아마 지금도 60세라도 아마 일손 안 놓고 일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보여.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뭐를 하든 직장을 다니든. 그래서 가장이 돼야 돼. 가장 노릇을 한다 이 말이야.
아, 가장 노릇. 그러면 <clears throat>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이분들 이제 을사년 새로운 한 해가 왔잖아요. 을사년부터는 이분들 운세가 좀 어떻게 보이실지, 또 삼재도 나갔고.
작년까지 죽으라 죽으라 했어야 돼. 한 4년을. 응? 죽으라 죽으라 하고 지금 둘러봤을 때는 아직도 기운이 남아있어. 그 기운이. 응? 이분들도 초창기 초운, 을사년 초운에는 막 반짝하고 막 돈이 들어온다. 어디서 막 행복한 즐거운 일이 있다. 이러지 아마 없는 걸로 보이셔. 응?
그러면은 이분들 을사년에는 그러면은 좀 어떤 것들 기대해봐도 좋은 걸까요?
이분들은 솔직히 내가 대장되고 싶어. 어? 인간들 문제도 있지만은 제일 이분들이 필요로 한 게 금전이야. 재물이야. 그러기 때문에 재물로 조금 회전이 돼. 지금까지 진짜 아유 고개를 흔드셔 신령님들이. 을사년 새해부터는 그래도 묶였던 금전 투자했던 게 조금씩 조금씩 상승되고 재물이 좀 풀린다 하셔. 문서도 마찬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거 투자를 했던 문서 변동이 됐던 뭘 살라고 했던 매매를 하려고 했던 이런 게 하나씩 조금 풀려나가. 근데 이분들도 하반기에 해야 돼. 하반기로 가셔야 돼.
하반기로 가면 이분들 좀 괜찮은 기운들이 좀 많이 오는 건가요?
솔직히 8, 9월 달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시거든.
네.
8월 달, 9월 달, 10월 이제 끝으로.
음. 음.
그때 가면은 이분들이 조금 활발스럽게 보여.
음.
활발스럽다는 건 내가 그만큼 생기도 돌고 재물이 들기 때문에, 재물이 따라 들기 때문에 생기가 돋는다는 거야.
음. 음.
기운도 좀 올라오고 지금까지 삼재 팔란에 꽉 눌렸던 그런 기들이 바뀌어.
음. 음.
그래서 하반기 가면서 그때는 가서 재물에 많이 회전이 된다 하셔.
그럼 선생님 이분들 대장이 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 그럼 이 나이가 사실 이제 62세면은 정년퇴임을 또 앞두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정년퇴임 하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 제2의 인생을 준비하시는 분들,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
이분들이 정년퇴직 정퇴가 된다 해도 안 놀아.
음. 음.
어? 뭘 움직여도 움직이고 뭐를 일을 해도 하고, 어?
음.
아니면 바깥으로 뭘 찾아서 일을 찾아 돌아다니기라도 하고, 말년의 기운에서도 완전히 일손 놓고 돈, 금전 안 벌고 살진 않아.
음. 음.
여자분들이.
음.
남자분들은 그래도 한량이 많어. 응?
음.
동해 번쩍 서해 번쩍, 어? 이런 분들이 많은데 여자분들은 책임감을 갖고 살아. 그 내가 대장이라는 그 마음을 내려놓지 못한다 이 말이야.
음. 음. 음.
그래서 일손 잘 안 올려고 하시거든.
음.
어? 그래서 본인이 벌어놓은 금전 이런 게 말년에 가서는 그래도 괜찮아.
음. 음.
자손들도 그렇게 막 나쁘게 보이지가 않아.
음.
어? 어느 정도 자손들도 성공을 시킨 걸로 보이고 막 그렇잖아.
음.
이 정도 연세 되면 자손들 잘 되기만 바라는 것 뿐이잖아.
네.
근데 자손들이 막 궁핍하게 안 살고 막 찌들게 막 돈에 찌들고 막 힘들게 그렇게 보이지만은 않거든.
음. 음.
그만큼 이 엄마의 기운으로 성공시키고 그런 자손들이 많이 있는 걸로 보이거든.
음. 음.
부모가 그거면 됐지. 내 인생이 뭐 있는가? 이 정도 인생은 뭐 내 인생 찾고 살아. 이제 본인들도 인생 좀 즐기고 살았으면 좋겠어.
아유, 그쵸.
너무 무거웠어.
지금까지 또
아직도 해탈을 못해.
이제부터 좀 나를 위한 인생을 좀 살았으면 좋겠다 이 말씀이죠.
그렇지.
아유, 좋은 말씀이십니다.
책임감을 좀 내려놓고 내 무게도 좀 내려놓고 본인 자신도 이제 뭐 천년만년 살 거 아니잖아.
네. 음흠. 음.
그러니까 이제 조금 본인들 인생을 좀 살았으면 싶어. 좀 안타까워.
아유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이 정도 이제 나이들 되면 건강이지.
음. 음.
건강 쪽으로다가 사주 육신 뼈 마디 그만큼 부려 먹었으니까 신경성, 화 이런 거 조금 가라앉혀라 하세요.
음. 음.
건강으로 잘 챙기라 하시니까 아까 말씀처럼 내 인생을 좀 즐기고 내 건강도 좀 챙기고 이랬으면 하는 바람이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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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